i f 라이트 미디어 보다 나은 삶을 위하여 브라이언 트레이시 자수성간 백만장자의 성공 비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웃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죠. 향후 몇년 동안은 더 많은 사람들이 많은 돈을 벌수 있다는 것입니다. 1900년에는 미국의 0만장자가 5천 명이 있었고, 2000년에는 500만 명으로 무려 1,000 배나 증가했습니다. 2001년과 2002년엔 별다른 변동이 없었는데, 지난 2년 사이에 33%나 증가했습니다. 미국에만 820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모두 자수성가한 사람들로 유산이나 뒷배경 없이 사업을 시작해서 한 세대에만 부자가 됐죠. 오늘날 미국의 부자들인 워렌 버핏, 마이클 델, 빌 게이츠, 퓨어 런 월튼가 모두가 자수성가한 억만장자들입니다. 현재 미국 경제는 12조 달러 규모로 매년 5, 6천억 달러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이 돈이 여러분의 손을 거쳐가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정말 멋진 목표죠? 제가 그 해답을 알고 있으니까 정말 좋은 소식 아닙니까? 자수성가한 부자들을 열심히 연구하고 분석하고 수도 없이 인터뷰하여 그들이 누구이며 무엇을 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일에 신경 쓰는지 어떤 결정으로 어떤 일을 하고 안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이런 성공한 사람들이 한 일을 여러분도 하신다면 똑같은 성공적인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처음부터 돈이 없었고 지금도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돈이 없습니다 40, 50대가 되어도 돈이 부족합니다. 만약 당신이 금전적으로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그대로 주저앉을 건가요? 대답은 놓일 것입니다. 제가 이 일을 처음 시작할 때도 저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장조차 없었고 성적도 형편 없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나니 막일밖에는할 일이 없었어요. 제대로 교육받지 못하면 성공할 수 없고 성적이 나쁘면 좋은 직장도 어렵고 대학에 가지 않으면 잘살수 없다고 믿었었죠. 그런데 수많은 고교 중퇴자들이 백만 장자, 억만 장자가 되는 것을 보며 그 말이 틀리다는 것을 저는 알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인생을 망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어떤 경험들로 여러분의 잠재력이 어떤 영향을 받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열악한 상황에서 멋진 일을 해낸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전 수년 동안 공사장, 농장, 목장에서 일하고, 에, 볼트에 너트를 끼우는 공장 일도 했습니다. 좌절감에 빠져 있던 어느 날, 이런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왜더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일까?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과 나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저는 그들의 대답대로 했고, 더 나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제가 더 이상 막 일도 할수 없었을 때, 여러분들처럼 세일즈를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우리 회사에는 10배 이상의 실적을 올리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같은 물건을 같은 가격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사람에게 동일한 조건에 파는데도 다른 사람보다 10배 이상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대체 비법이 무엇인지 물었고, 알려준 대로 했습니다. 이제 이 자리까지 오도록 한 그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과 법칙입니다. 뿌리고 거두는 것, 작용, 반작용이야말로 우주 삼나 만상의 원칙입니다. 어떤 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으며 원인 없는 결과는 없다는 겁니다. 원인을 알수 없는 결과도 되돌아보면 알수 있습니다. 이것이 과학과 의학, 마케팅과 비즈니스의 기본입니다. 여러분의 목표를 정해놓고 되돌아보고 이 결과를 한 번에 얻지 못한 사람을 찾아내서 그들이 한 대로 똑같이 한다면 똑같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성공은 우연히 찾아오지 않습니다. 실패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공은 자취를 남깁니다. 여러분이 성공한 사람들의 자취를 따르기만 해도 그 시작점이 어디든 똑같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아주 충격적인 원리입니다. 심리학에서 알게 된 사실인데, 행복하고 건강하기 위한 중요한 두 가지는 자기 통제력과 삶에 대해 느끼는 통제입니다. 에, 어떤 일이 생기는 데는 이유가 있고, 그것이 또잘 들어맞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모든 것을 설명할 수 있는 인과 법칙을 깨달았을 때, 바로 이거야 그랬죠. 그래서 세일즈 분야에서 최고가 되었습니다. 읽고, 배우고, 강의를 듣고, 배운 것을 실무에 적용했죠. 관리를 하게 되었을 때도, 다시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자문을 구했으며 부동산, 수출입, 개발, 제조, 유통, 도매업 등에 종사하게 될 때마다 이 일은 어떻게 돌아가지? 어떻게 해야 성공할까를 먼저 생각하고 완전히 다른 나을를 만들어냈습니다. 수없이 연구하고 가장 성공한 사람들이 한 대로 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삼나만상은 중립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키가 크든 작든, 남자든 여자든, 흑인이든 백인이든 학력이 어떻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공한 사람들이 한 대로 하느냐입니다. 요리 비법을 만드는 것과 비슷합니다. 비법을 정확하게 따르면 멋진 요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누가 했는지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정말 멋진 일이에요. 기본적으로 정의와도 같습니다. 여러분만큼 똑똑하지도 재능도 없는 사람들이 많지만 여러분이 그들보다 더 잘나서가 아니라 여러분이 검증된 방법을 잘 따랐기 때문입니다. 훨씬 멍청한 사람이 더 많은 돈을 버는 것처럼 여러분을 더 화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다, 그런 경험이 있죠? 그러니 검증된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그들이 무엇을 했는지 살피고 따라하면 됩니다. 하지만 단한 번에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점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목표를 포기하기 전에 몇 번이나 제시도를 할까요? 생각해 보실래요? 제한 번도 되지 않습니다. 시도도 해보기 전에 포기하고 맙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싶었지만 목표가 너무 크다고 포기하고 맙니다. 시도도 해보지 않고 이런저런 이유로 할수 없다고 말합니다. 언젠가는 하겠다고 하죠. 그렇지 않나요? 언젠가는 저축을 할 거야. 언젠가는 빚을 갚아야지. 언젠가 살 빼고 언젠가 사업을 해야지. 언젠가는 재정 상태를 살펴봐야지. 많은 이들이 언젠가란 말을 말하며 살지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변화를 주는 겁니다. 우선 삶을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몇해 전에 경직의 거대 인사 한 분이 프랜차이즈를 소유한 800명의 기업인들에게 어떻게 자수성가한 100만 장자가 될수 있는지 강의를 요청해서 좋다고 했습니다. 젊은 연사라면 어떤 주제라도 가리지 않을 겁니다. 네, 저도 그렇습니다. 보통 사람인 저도 젊었을 때는 서른이 되기 전에 백만장자가 되고 싶었고 서른이 되자 서른다섯으로 서른다섯이 되자 마흔살로 목표를 수정했습니다 이제는 잊은 채 뜻대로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하죠 제가 서른여덟, 서른아홉 살때 강의 요청을 수락하긴 했지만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에 대해 아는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두 100만 장자 이상 가는 사람들 앞에 기본적인 것만 아는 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는 게 뭔지를 생각해 보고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 대해 알아야 할 것들은 이미 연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 50년 동안 이들에 관해 연구되어 왔습니다. 그들이 어디 출신이고, 무엇을 했는지, 어떻게 생각하고, 어디서 지자고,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공부했습니다. 여기서 알게 된것중 하나는 자수성가한 장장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들처럼 되고 싶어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뭔가 하나를 이루기 위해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통찰력을 개발하는 것은 백만장자가 되기 위한, 중요한 내적 가치로, 좀더 나은 사람으로 여러분을 만들어줍니다. 단순히 성격, 결단력, 기강, 의사 결정력, 의지 뿐 아니라, 성격도 좋게 바꾸어주고 더 나은 사람이 됩니다. 부자가 된다고 더 많이 먹는 것은 아닙니다. 어떻게 더 많이 먹겠습니까? 옷이 얼마나 더 많아질까요? 어떤 사람으로 어떤 사람들과 관계하며 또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가가 달라집니다. 에, 여러분이 하려는 얘기로 여러분이 얼마나 지적인 사람인지를 알게 해줍니다. 에, 그래서 제가 빨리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그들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는 분들은 성공을 보장받으신 겁니다. 없다고 해도 배우면 됩니다. 에, 첫 번째 요점은 모든 세일즈와 비즈니스 기술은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운전만 하실 수 있으면 이런 기술도 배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봉을 두 배로 만들 수 있는 한 가지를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수성가할 수 있는 길에 입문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이 이에 해당됩니다. 만약 이한 가지가 무엇인지 모르셔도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 동안 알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자신의 것으로 만드세요. 배울 수 있으니까요. 난 돈하고 거리가 멀어. 그런 마음은 갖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이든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공하고 싶으면 배우세요. 자수성가한 백만장자의 성공 비결입니다. 에, 그리고 스스로 점수를 매겨보세요. 에, 낮은 점수가 나온 부분은 성공에 걸림돌인 부분입니다. 모든 항목의 점수가 높으면 여러분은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꿈을 크게 가지라는 것입니다. 미래를 위해 필요한 것은 연습입니다. 미래 지향적인 생각을 하세요. 행복하고, 건강하고, 풍부하고, 욕심없는 비전을 개발하세요. 최고가 아는 대로 하세요. 몇년 후를 내다보는 생각을 하고, 여러분의 미래가 모든 면에서 완벽하다고 상상하세요. 장애물도 없고, 모든 시간, 돈, 친구, 계약, 모든 교육과 경험을 가졌다고 생각하고, 인생에서 원하는 모든 걸 하세요. 만일 할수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 될까요? 여러분 인생이 5년 안에 완벽해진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얼마나 벌고 가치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어떤 가족 생활을 원하십니까? 건강하길 바라십니까? 어떤 차를 원하세요? 마법 지팡이로 인생을 완벽하게 할수 있다면 어떤 인생을 꿈꾸십니까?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이 막대한 부의 시작점이며 우리가 꿈꾸는 멋진 미래의 성공에 대한 시작점입니다. 이제 시작해보십시오. 자, 종이 한 장을 꺼내요. 여러분의 꿈의 목록을 작성해보세요. 이 목록은 어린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쓰는 크리스마스 선물 목록이라고 생각해보십시오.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것을 써보세요. 제 친구가 가르쳐 준 방법인데 이걸 쓰기 위해 공책을 사고 신문에서 보이는 마음에 드는 모든 것을 목표로 써놓았더니 무척이나 흥분되더라고 하더군요. 예, 처음엔 목표가 330가지였는데, 그달 말에는 목표가 500개나 됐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그의 인생이 활짝 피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끌어들여 사람, 환경, 생각, 자원, 통찰력을 자기 것으로 만들었지요. 이것을 통해 성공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었습니다. 예, 두 번째는 좋아하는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의 공통점은 자신이 진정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일을 좋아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좋아하는 일을 하고 그걸로 돈을 벌어야 합니다. 좋아하는 것을 찾게 되면 거기에서 에너지를 얻고 그리고 성취 동기를 얻고 깊이 빠지게 됩니다. 태어날 때부터 해야했던 일일 겁니다. 자수성가한 사람에게 무슨 일을 하는지 물어보면 아 저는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좋아하는 걸할 뿐이죠라고 할 겁니다. 어느 날한 분이 제 강좌가 좋았다고 하더군요. 그분은 어릴 때 비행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비행기 관련 책자, 모형, 장난감 비행기도 있었고, 그리고 무선 조종 비행기 대회에도 참가했다고 합니다. 학교에서도 항공공학을 공부했다고 합니다. 지금 35살인데 세 개의 회사를 운영합니다. 경비행기 제조 회사와 경비행기 수리 서비스 회사, 또 하나는 경비행기 대여 회사입니다. 남 평생 일해본 적이 없어요. 어릴 때부터 비행기랑 놀았을 뿐이에요. 라고 하더군요. 7세에서 14세 무렵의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보십시오. 남녀 구분 없이 그 시절로 돌아가 보면 진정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알수 있을 것입니다. 어른이 되면 하고 싶었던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최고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저는 젊을 때 잘하는 게 없어서 정말 힘들었죠. 팀이 뽑혀본 적도 없고, 뽑혀도 제일 먼저 탈락했습니다. 성적도 안 좋고, 직장에서는 수없이 쫓겨났습니다. 주유소에서도 쫓겨났다니까요. 잘 못하니까 주유소에서도 쫓겨나더군요. 어떻게 주유도 못하냐고 그러더군요. 할머니도 하는 걸 어떻게 그렇게 못할 수 있죠? 저는 주유도 잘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쫓겨났습니다. 에, 그러다 저는 에, 성공한 사람은 자기 일에 뛰어나다는 걸 알았습니다. 은행 강도 윌리 서튼에게 당신은 왜 은행을 터냐고 물었더니 돈은 거기 있으니까 라고 대답했습니다. 상위 10% 내에 사람들에게 돈이 존재합니다. 여러분 분야에서 상위 10%에 들기 위해 고군분투하십시오. 좋은 소식이죠?